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오늘 카트라이더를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뭐야 이거? 이거 뭔 개수작이지? 아, 이거 다시 설정해야 돼? 아, 미치겠네요. 제가 이거를, 아, 파일이 깨졌나 보네요. 아따, 이거 잠시 여기다 적어둘게요. 기다려봐요. 자, 일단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거 좀 제거하자. 이따가, 아, 우리 준영님이 프로토 선물을 칠 일에 해주셨네요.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카트라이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준영님이 선물한 카트로 싱글플레이 타임어택. 제가 또 이렇게 빌리지 손가락을 좀 많이 연습을 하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그래도 괜찮네. 오, 효과도 좋고. 오호, 이거는 준영님 안녕하세요.
바람삼칠티브이님이 안녕하세요.
아, 준영님이 선물하신 카트로 한번 이렇게 달려보는데, 아, 불사 채우느라고 이렇게 드리프트를. 그냥 가자. 아!
오, 야, 야, 야. 아. 자, 그리고 내일, 내일 사전방송 밤 여덟 시부터 오십 분간 예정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참여를 꼭 해주시고요. 이제 사전방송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아, 제가 그 방송 활동 계획에서 설명을 해드렸지만, 이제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에 방송을 하잖아요. 네, 그래서 금요일 하루 전인 목요일에 사전 방송을 진행을 해가지고 사전 방송에서 좀 문제가 있다 싶은 점을
바람 삼칠티비님이 종원님, 제가 온라인월드 길드장을 빌리지고가의 질주에서 이겼어요.
찾아가지고 그거를 제가 이제 수-, 수정을 하는 겁니다. 아, 진, 빌리지 고가의 지주에서 이겼어요? 아, 축하드려요. 아, 근데 시청자가 별로 없네. 내가 좀 홍보 좀 해줘야겠다. 지금 늦은 시간이라서 아마 그렇게 시간, 아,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 이게, 음, 한 명이 나갔네, 근데 카카오톡 저기. 잠시만, 어, 법 한번 해볼까? 아, 잠시 렉이 좀 걸렸습니다. 네, 잠시만요. 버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자, 이렇게 왔고, 잠시만요. 저 이거, 어, 후원 저기 좀 설정 좀 할게요. 후원 알림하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왜 안되냐. 아, 이거 시간 좀 걸릴 것 같으니까 일단 한번 해볼게요. 솔로로 파이널 좀 돌려볼게요. 아, 큐브 걸렸다. 어, 큐브 걸렸는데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일단은 이게 빈도가 백사십사 헤르츠를 지금 뽑고 있는데 과연 백사십사 헤르츠를 하면은 몇 프레임 정도 뽑힐지 지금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어, 렉이 좀 걸리긴 하네. 잠깐, 그럼 나갔다가 나갔다가 다시 들어갈게요. 그러면 아, 나 왜 카트라이더를 키니 지금? <laughs> 투네이션이 지금 완전히 먹통이 됐네.
잠시만요. 바로 돌리겠습니다. 바술. 그리고 금요일은 아마 야간 방송, 아, 예상한 것 같습니다. 처음으로 이제 늦은 시간에 야간 방송을 한다는 거는, 음, 저도 생각지를 못했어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제가 늦은 방송에 방송하는 것을 생각도 못했답니다. 제가 여덟 시에 나올 줄 알았거든요. 여덟 시에 세 표 나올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까 오후 열 시가 세 표가 나왔던데요. 그리고 여덟 시 두 표고 다섯 시 반인가 여섯 시인가 그때 한 표가 나왔는데, 음.
이제 제가 이거 내, 어제 내일 방송 사전 방송을 좀 진행하기 위해서 이거에 맞는 빈도를 설정을 하면서 진행을 할게요.
김만성님이 꺄.
건우님 반갑습니다. 왜 안 오냐?
김만성님이 종원님이다.
아, 근데 내가 방 제목을 지금 캠방이라고 했는데 제가 카메라를 지금 안 틀어놨어요. 아, 귀찮아서. 저 어디 가니? 여기서 여기 있자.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뚝배기? 잘 가시고요. 시청 감사합니다. <laughs> 오, 야, 야, 묻혔어. 일단 목 하나 땄고요. 지금 시간에는 그렇게 많이 안 보네. 뭐야? 방금 전에 알팩 소리가 들렸는데? 기분 탓인가요? 방금 알팩 굴러, 굴러가는 소리가 들렸거든요? 거의 다 부스 소리까지 들렸어요. 위에 있는 것 같아. 오메! 잘 가시고요. 당황하지 말고 이렇게 딱. 와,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수정 좀 해줬으면 좋겠다. 저기 있네.
또 싸운다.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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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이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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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닌데, 이거. 음, 이건 좀 너무했다, 야. <laughs> 저는 이제 한 판만 하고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이제 빈도를 낮춰가면서 그거에 맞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 네. 이거 한 판 하고 아마 끄지 않을까 싶어요. 예. 아, 지금 꺼야겠다, 그냥. 지금 끄고 잠시 좀 설정할 거 설정하고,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치되어 있고요. 내일 사전 방송 예정되어 있습니다. 여덟 시부터 여덟 시 오십 분까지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내일 뵙시다.